줘야 해요. 소녀 팬들, 소녀 팬들.
쟤는 뭘 해도 귀여워. 준이는 뭘 해도 귀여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 저희 도리는 다른 진돗개들과 달리 투톤 200이에요. 특히 얼굴이 흰색하고 황색으로 식빵무늬처럼 되어 있어서 다른 시바이누라든지 아키타 이런 일본개들과 흡사한 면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진돗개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저도 사실은 도리를 순종인 줄 알고 <laughs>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 나 속은 거 아니야? 그러면서 엄청 열심히 자료를 찾아봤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찾아본 자료에 의거해가지고 얘가 순종이 아니라면 breeder 분께 그 사실의 진위를 밝혀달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유전자 검사도 해보고 여러 가지 자료를 다 찾아보고 했는데 사실 도리가 진돗개가 아니라는 증거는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진돗개 혈통 표준화가 문제점이 있는 게 혈통 고정률이 60%, 70%에 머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어미한테 태어난 새끼도 다 들쭉날쭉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색도 사실은 진도에서 고시하고 있는 진돗개 표준 체형에는 황구하고 백구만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황구 중에서도 백색 털이 들어간 200이까지도. 근데 물론 흰색 털이 도리처럼 많이 들어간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것까지만 인정을 하고 있고 다른 색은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진돗개는 진도에서 태어난 진도개와 육지로 나가 있는 진돗개 이렇게 변별적으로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진도개는 1만 마리 정도 있다고 치면 진도 밖에 있는 진돗개는 10만 마리, 한 10배 이상이 있거든요.
바이, 뽀뽀. 사랑해.
근데 오히려 진도 밖에 있는 진돗개들이 breeder들에 의해서 전문적으로 브리딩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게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진도 안에 있는 진돗개 중에서도 귀가 서지 않거나 털색이 균일하지 않는 진돗개들이 많은데 오히려 좋은 혈통의 개들이 좀 다 빠져나가서 바깥에서 더 좋은 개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진도개와 진돗개의 구별도 사실 약간 의미 없다고 생각이 되는 게 1984년에 진도대교가 개통되고 나서 이게 사실은 진도 안에서는 거기 농가에 있는 분들이 진도를 사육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천연기념물이라고 할지라도 이 관리자가 그냥 개 주인이자 견주기 때문에 그런 주민이기 때문에 뭐 정부가 일일이 관여할 수가 없는 거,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육지에 반입되는 경우들도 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감시도 좀 어려웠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칩을 뭐 집어넣어가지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처럼 천연기념물이라고 해서 굉장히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관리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일제시대 때 천연기념물 제정되면서 사실은 그게 뭐 진돗개 샘플 7마리를 가져다가 했다고는 하는데, 제가 오늘 다시 진도군청 홈페이지를 가서 보니까 기주견을 가지고서 표준 체형을 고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진짜 체계 확립이 필요한 견종인 거는 맞습니다. 이렇게 사람들도 관심도 많고 사랑도 많이 받는 그런 개인데 이렇게 좀 체계가 안 잡혀 있다라는 건 매우 실망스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 팀에서 이거를 한번 다뤄봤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이 있거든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는 정말 나서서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좀 더 공개적으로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제보를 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받아들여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뭐 공식인지 비공식인지 모르겠지만 그 진돗개가 천연기념물 제53호잖아요. 그래서 5월 3일이 진돗개의 날이라고 하거든요. 그때 특집으로 한번 진돗개 다큐멘터리를 제작해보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요. 꼭 그것이 알고 싶다가 아니더라도 그냥 방송국에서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소재잖아요. 제가 뭐 제 작은 채널에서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떠들어봤자 <laughs> 의미도 없고 뫼비우스의 띠처럼 그냥 계속 제자리예요. <laughs> 회전문처럼 그냥 계속 제자리, 뭐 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그 주변에 방송국 PD 일하시는 분들 계시면 아이디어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아들이 중학교에 가고 나서 이제 누나랑 같이 학교에 다녀요. 그래서 도리가 또 달라진 점이 뭐냐면 형아랑 누나 데리러 갈 때 자기도 같이 가자고 따라 나서거든요. 그래서 제가 2번 정도 도리를 데리고 나갔었는데 이날은 채린이가 친구들 만나러 가가지고 형아만 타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집에 돌아왔고 그 다음에 데리러 갔을 때는 형아 올 때는 저번처럼 그냥 차 안에서 형아를 맞이했어요. 그랬는데 형아가 들어와도 제 생각에는 그 누나 냄새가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형아가 차에 타고 나서 계속 밖에 나가자고 그래서 도리한테 이끌려서 또 따라가 봤습니다.
도리보리가 같이 왔어. 도리가 맨날
우리 도리.
솔직히 도리는 채린이가 어디서 오든지 알 길이 없잖아요. 사실은 얘가 이제 수학 수업이 마지막 시간인데 고등학교 건너가서 듣고 오거든요. 저도 사실 어디서 걸어오는지 잘 모르는데 중학교 쪽 길로 오는지 고등학교 쪽 길로 오는지 잘 몰랐어요. 왜냐면 저는 항상 이렇게 차 대놓고 차 안에서 기다리니까. 그래서 도리가 이렇게 냄새 맡고 쫓아가니까 저는 그냥 따라가 봤죠.
아, sure.
도리는 좀 젊은 누나들 좋아하니까 형아들은 조금 <laughs> 그렇게 달가워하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냄새 나나 봐. 어? 도리야, 왜 이렇게 누나 냄새를 잘 맡아, 얘? 다 찾아, 너 어디 있는지. 얘 되게 웃긴다. 또 너 만나니까 또 돌아가. <laughs> 냄새 나나 봐, 진짜.
체리 냅두고 왔어, 얘가?
어?
얘가 체리 냅두고 왔어?
어. 채율이 걱정 안 돼. <laughs> 여자 보호할 줄 아는 게. <laughs> 얘 진짜 웃긴다. 딱 너 만나고 돌아가. 그러니까 얘가 네 냄새 맡는 거야. 누나 데리고 와야지.
나 좋아하나 봐.
너 좋아하나 봐.
이날은 채우리가 집에 걸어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따로 데리러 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도리랑 그냥 산책을 나가려고 나왔는데 도리가 발길을 멈추고서 계속 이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육안으로는 채우리가 보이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한참 서 있길래 기다렸죠. 그냥 얘가 산책 안 간다고 해가지고. 그랬더니 채우리가 코너를 돌아서 <laughs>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Oh my god.
어. 채연아, 저쪽 아니, 저.
나도 갈게.
그럼 도리 더 짖어.
기다려. 도리야, 기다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대신, 대장.
<laughs>
갈래.
좀 줘, 채야.
대신, 대장. 대손. 야, 대손. 살려줘.
도리야, 누나가
살려줘. 다시, 내가.
줘. 여기 또 많아, 채야. 줬어?
진짜.
잘했어, 자.
이 하나 쏴,
<laughs>
셋, 대장. <laughs> 드디어, 대장. <laughs>
엄마, 누나가 너무 못 살게 해요. <laughs> 도리 뽀뽀, 뽀뽀, 뽀뽀.
대신, 마스크. 마스크. 어떤 거? 예? 안 붙었어.
야, <laughs>
우리? 이거? 아, 이거.
맞았지?
이거.
너 왜 그렇게?
하나 있지? 두 개 있어, 이게. <laughs> 먹어. 저기야, 나 가야 돼.
응, 언니 학교 가야 돼.
응, 맞아. 저 가야 돼. 오케이? 가야 돼, 오케이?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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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바이바이,
하지 마.
<laughs>
도리.
바이바이.
잘 다녀.
엄마.
빨리 가. Hi, good morning. Hey, 도리. 방금 <laughs> 저 집 개가 <laughs> 달려나왔어요, 저희한테. <laughs> 도리 보고서 도리 지금 황당해가지고 워낙 착한 개여가지고 그냥 사람 좋아서 달려온 거. <laughs>
도리야. 다행히 저 조그만 개가 하네스가 있어서 제가 하네스 잡았거든요. 왜냐면은 얘 또 막 도망가고 그러면 이 더운 날에 보호자분 힘드셔서. <laughs> 도리야, 도리야, 잘했다. 지금 자기 잘했는데 간식 안 준다고. 엄마 간식 안 가졌어, 도리야. 점심 산책이라서 짧게 하고 배변만 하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도 한 이것도 5분 10분인데 저 집 개가 뛰쳐나와가지고 도리가 요즘에 도리 약간 그런 거 예민해요. 다른 집 개들 끈 풀려갖고 달려오면 한번 물렸던 적이 있어서. 근데 자기가 잘했다고 계속 간식 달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서 줄게. 진짜 약속. 가자. 아, 아파, 아파. 여름아, 이리 와. <laughs> 귀여워. 그거 연어 그거 아니야?
응, 저거 더 좋아해.
그거.
잠깐만. 원하는 해야
너 근데 알아? 저기 고양이 밥, 그냥 제가 먹는 밥 있지? 그걸 손에 놔도 그거 먹어.
아,
<laughs> 그냥 손에 올려놓으면 다 먹어.
진짜 이거 완전 지금 배 만지고 있어.
길 좋아하는구나. 거기 만지는 걸 새야. 야, 여름이가 너랑 있으니까 되게 커 보인다.
먹기도 싫어.
좋아?
엄마 고기가 좋아. 진짜 용감해 우리 채.
야.
여름이도 널 좀 무서워해. <laughs> 여름아.
엄마가 있는 거 보여. 엄마가 있는 거 보여. 진짜로 진짜로 귀여워. 하나도 안 아파, 진짜. 신기해. 밥이 어딘지 안 보여야겠네. 나 한줄 아니야.
와.
쟤는 조금 도리가
<laughs>
이렇게 내가 살짝 이렇게 만져볼래.
대단하다 너. 완전 용감해.
자, 더 있어.
<laughs>
근데 여름이가 진짜 귀여워요. 여름이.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내가 저거 한 거 봤어요. 내가 여름이한테 손으로 밥 주는 거 봤어요. 여름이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밥 먹어요. 좋아한 것 같아요. 그치? Yes! Yes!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한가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Yes!